뭐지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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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들 다친 데 없어?
어, 그래.
아, 괜찮아.
좋아. 우린 여기서 나갈 거야. 알겠지? 뭔데, 다리우스?
어떻게 나갈 건데?
내가 먼저 나가면서 볼게. 너흰 조심해서 나 따라와. 어려울 거 없지?
나무에 걸린 것 치고는 최악은 아니네. 암벽 타는 켄지 덕분에.
이 상황에 농담이 나와? 떨어지면 우리 다 죽을지도 몰라.
그건 알아, 쌤이. 난 그냥...
그럼 하지 마.
얘들아, 목표에 집중, 알았지? 다들 어때?
아직 나무 위네.
그래, 그럼 해결을 해봐야겠지? 여기서 내려가려면 너희가 올라와야 돼. 우선 지붕으로 와. 다리우스부터. 겁나는 건 창피한 게 아니야.
그거 잘 됐네. 지금 너무 무섭거든.
워워, 균형을 잡아야지. 브루클린, 야스미나, 뒤로 기대. 됐어, 이제 넌 나무로 가. 벤 올릴게. 좋아, 벤. 올라와.
야스미나, 브루클린, 다음은 너야. 좋아, 세미. 마지막은 역시 주인공이 빛내주셔야지. 세미, 괜찮아. 괜찮아.
이제 어떻게 해야 돼?